종호 형, 승훈이 형. <laughs> 안녕하세요, 승훈이 형. 종호 형 자고, 자고 계시나? <laughs> 종호 형 자고 있다는데 어떡해? 불 켜줘. 어떡해? 자고 계신다는데 어떻게 해요? 갔다 왔어요, 아까. 아까 갔다. 어, 벽도. 아, 갔다 왔어, 갔다 왔어. 으뜸이 형. 여기 마지막 있지. 어떻게? 어떻게 할까요? 한 삼 층 먼저 갔다가 마지막으로 올까요? 어, 마지막으로 오겠습니다. 어, 오겠습니다.
고생이 많네.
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삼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일 호 갈게요.
어, 뭐야? 뭔데 뭔데? 아, 들어가 들어가면 돼.
<laughs>
그대로 들어가면 돼.
아무도 없어요?
있어 있어 안에 들어가 봐 있어.
아, 민규 형 팬들이, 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.
들어가 봐.
<laughs> 아, 빨리 오길 잘했네요.
아, 타이밍 봐. 아. 여기 찍으면 안 돼 여기 지금.
예, 이거 어차피 다 편집해 주실 거예요.
막 더러운데?
아, 예. 아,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일단, 아, 우승한 기념으로 팬분들께 드릴 애장품 지금 수집하고 있어가지고 뭐, 아, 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<laughs> 너무 갑작스럽긴 한데 이제 다른 방도 다 이렇게 돌아가지고.
아. 어, 여기 있잖아. 저 자리 뭐야? 왜 이렇게 더러워 저기.
<laughs> 아, 근데, 근데 지금 축구화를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좀, 예.
축구화. 아, 줄게 축구화밖에 없는데.
<laughs> 그래서 형들 다 축구화 주셨는데 그냥, 그냥 좀 뜻깊은 거나 아무거나 팬분들이 좋아할 만하신 게.
야, 뭘 드려야 되나? 뭐 리커버리 이런 거 찾아요.
<laughs> 어...
팬들한테?
네, 팬분들께 드릴,
아, 뭘, 뭘 드려야 되냐?
다, 다 냈어야 돼?
네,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.
이런 거 안 되나? 책 같은 거 안 되냐?
아니, 뭐든.
좋아 좋아 좋아.
<laughs>
주식 살라고.
이거 이러면 안 되냐?
요즘 경기 어려우니까 저런 거 잘 안 해.
아, 조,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아, 이거 펜 어디 있어?
드릴 게.
뭐 인당 하나씩 다 줘야 되는 거야?
아, 뭐 하나도 좋- 좋고 두 개도 좋고 세 개도 좋고 <laughs> 몇 개 개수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.
방마다 하나씩이야?
아니 뭐 드릴 게 없는데?
그러면 아, 나 이거 드려야겠다.
음료수. 오, 코코넛 워터인데 이게 천연 코코넛 워터라고.
피피 피피.
아, 피피, 아, 피피엘 안 돼?
오, 역시.
아, 이거 안 되구나. 아, 그럼 뭘 드려야 되지?
역시 민기요.
유니폼, 유니폼 돼? 자기 유니폼?
네, 뭐든. 네.
아, 나 이거 유니폼 해야겠다. 이거 편집이, 편집, 편집 되나?
네, 알아서 잘 해주시잖아요.
편집 안 됐으면 좋겠는데.
<laughs>
뭐가 있지?
아, 내 캐리어 여기 있었구나.
이거 원래 나랑 운명였잖아, 지성아.
네. 어. 잡아주셔.
앞에, 앞에 봐. 민경이 좀 한번 잡아줘. 네.
양말 될까 양말?
어, 양말.
양말. 선수용 양말.
감사합니다.
응.
이건 사인 안 해도 되잖아 그냥.
사인 해줘.
사인 해야 돼?
네.
나도 유니폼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?
우리 원정 게임 몇 게임 남았지? 두 게임 남았나?
네, 두, 네, 두
오케이.
나는 그러면 이거랑 원정 유니폼 나도
게임 나왔어.
홈 두 개, 원정 두 게임.
드려야겠다. 다 어질러 펴놔가지고.
와.
오케이.
와. 감사합니다.
나 이거 두 개 이렇게 해서 드려야지.
오. 두 개 드린 건 두 번째네.
<laughs>
연규 형 다음.
지성이가 애장품을 잘 걷네.
저요? 제가 예.
대표팀 가서도 그거 하지 않았냐? 그거?
그, 할 때마다 쉽진 않은데.
이거는 그냥 같이 드리면 될 것 같은데.
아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지금 몇 시에요?
십사 분.
시균이 형 저랑 어, 야, 여기다.
뭐야? 야야야야 가! 가! 가!
<laughs> 여기, 여기, 무조건 여기 해야 돼요.
열어 열어 열어.
재밌겠, 재밌겠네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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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아까 샤워하던 선수도 있었어요?
맞아요. 승우 형 샤워.
야 유라 이거 야 유라 이거 니 거잖아. 야 이거 니 거잖아 유라.
아, 뭐야, 아 진짜.
유라.
아, 너무 웃기다. 아.
잠깐만 잠깐만.
들어가도 되죠, 지금? 오케이.
아 진짜. 왜 왔어?
아, 팬분, 아, 우승 기념으로 팬분들께 드릴 애장품 수집하고 있어가지고 뭐 드릴 거 있을까요? 팬분들께.
애장품?
예, 현석이 형 애장품 좋아하실 것 같은데.
유라, 애장품 있나?
예. 애장품이요?
어. 야, 씨, 야.
형 지금 입고 있는 거 주셔도 조, 좋아하실 것 같은데.
아, 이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.
아, 왜 이렇게 꾸리꾸리해 이방 냄새가.
진짜 줄 게 없냐?
현석이 형, 현석이 형 먼저 주세요.
줄 게 없어. 와, 씨.
우리가 몇 번째야?
드리고 싶은데?
아니다 이건.
형이 형 마지막이요.
아, 목말라. 아, 더울 때는 수분 보충.
냄새가 냄새가 너무 날 것 같은데?
아니 그 형의 그
탈취제 좀 뿌려서 드려야 되나?
형의 그 땀냄, 땀냄새 나는 걸 더 좋게 생각하시지 않을까요? 그만큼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시지 않을까요?
축구화 드려야지 그럼. 우리가 드릴게.
뭐 없는데요?
축구화.
<laughs> 형 입고 있는 거,
유라, 니 축구화 야 며칠 전에 팔더만 사람들한테.
아, 저 형.
야, 축구화 주면 되지.
형 입고 있는 거 주셔도 될 것 같은데.
아니, 아, 구십오 사이즈가 없어요.
며칠 전에 우체국 가서 판 거 아니야.
아, 현수아 슬리퍼 드려 슬리퍼. 아, 나 하나밖에 없는데.
아, 뭐, 뭐가 없는데?
이게 유리 형 훈련복 많이 있잖아요.
볼륨 뭐?
예, 그 위에 입고 있는 거 주세요.
이, 이, 이거 이거 벗, 벗겨요.
이거요?
어.
안 돼요, 저 이거. 어, 뭐 드리지?
아, 나 웨이트하러 나가봐야지.
이거, 이거 드릴까, 이거?
어, 그거 주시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
오.
이거. 투엑스 라지여가지고.
뭐야? 저 컨셉.
저희 홈경기 때 입고 오세요. 이거 드리겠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
아 근데 이거 좀 너무 좀 더러운데?
특별히 여기 카라 했다 해줄게, 카라. 이, 입어야 되니까.
아, 오.
입어야 되니까 카라 했다, 카라 했다 하면은.
유라 향수 없나? 유라 향수 향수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좀 뿌려드려야겠다.
형, 이거는 <laughs> 드리면 안 되죠, 이거는.
나도 알았어. 야,
형, 이건 아니죠. <laughs> 이거 번개장터에 파는 거 아니에요?
진짜 열심히 신은 축구예요. 열심히 신은 흔적 보이죠?
아.
대박.
이거 팔기 싫어가지고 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
팔기 귀찮아가지고.
어 너무 너무한 것 같아.
짬, 짬처리.
자, 이거 어디다 여기다 하면 되나?
아니, 아무 데나 하세요.
현석이 형 그거 안 팔려가지고 드리는 거 아니에요? 아니죠?
그거 아니야.
잘 안 돼.
팬분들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드리겠습니다.
그것도요?
어, 유니폼 누가 줬어?
누구 거였더라?
제보.
재봉이 형, 현훈이 형, 민기 형 다 유니폼 있어.
아, 진짜? 유니폼?
응. 오, 아, 감사합니다.
아,
야, 팬분들께 축구화 두 개 드리다니.
이따가 가죽 클리너로 좀 닦아놓을게. <laughs> 향수도 좀 뿌리고.
감사합니다. 어, 아무도 없네요. 아무도 없네요. 그럼 누구 방으로 가야지?
<laughs> 삼백사 호는 여기 희동이 혼자 쓰고, 아, 저기, 저기 끝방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 승민이 형이랑 찬동이 형이랑 동찬 형이 계신 곳인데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아무도 없는데. 아, 이제 훈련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감독님 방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 여기 잠겨있어요.
어이.
안녕하세요.
얼마나 털었는데? 다 털었어?
지금 네, 마지막 마지막 관문이.
아, 마지막이야?
네.
아, 어, 저 지성이가 언지를 줘가지고 제가 책을 좀 몇 권 샀어요.
들어가도 되, 될까요? 저요?
이게 제가 줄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라도 좀 주려고.
아, 아, 네.
예, 저희가 선수단한테 선물한 건데 그릇이라는 책인데요. 예, 그냥 이것만 줘도 괜찮죠?
네, 팬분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.
예. 그냥 주기도 그래가지고 제가 어 사인하는 걸로. 예, 이, 이걸로 대체해서 괜찮겠습니까? 제가 소장품이 없어요. 이 책 엄청 많이 팔릴 것 같아요, 이거요. 제가 요번에 산 것만 해도 한 백 권 되는 것 같아요. 아, 예, 그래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어떤 게 좋을 건지 지금 구단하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, 제가 제시한 금액은 어 저도 좀 부담, 서로 부담스러우면 안 될 것 같아서 한 삼백만 원 안에서 예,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, 뭐가 필요한지, 아니면 좀 뭐 저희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열 분만 딱 드리려고 하는데 한 인원당 한 삼십만 원이면 조금 어떤 제품이 좋은지, 에어팟이 좋은지, 아니면 뭐 삼성 갤럭시 버즈가 좋은지, 아 노트북? 차라리 노트북을 이거 맥북인데 차라리 한 대만 딱 선물한다든지. 이게 최고 사양인데 이거는 한 이거는 사백만 원이 넘고요. 이건 사백만 원이 넘어요. 안 돼요. 저도 이거 지금 십이 개월 할부로 듣고 있어요. <laughs> 한 분만 가지고 거면 한 분한테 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한 열 분이 낫지 않나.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뭐가 필요한지. 예, 아니면 적다 그러면 좀 곤란합니다. <laughs> 구단에서 또, 뭐 또 많은 걸 준비하고 있, 있다고 하니까, 예, 예, 협의해가지고 저희도 최대한 뭐 마음에 들진 않겠지만, 아, 경기력으로 승리로 라도 보답하겠습니다.
예. 협의해가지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
<laughs> 저희가 시월 구일 날 경남전이 저희 홈 경기 마지막 경기인데요. 그 경남전 홈 경기도 좀 많은 게 걸려 있어요. 저희가 광주FC 구단 역사상 어, 저희가 전 구단 상대 승리는 오래 했는데 전 구단 상대 홈 경기 승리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경남전을 이기면 저희가 전 구단 상대 홈 경기 승리거든요. 아마 이것도 K리그에서도 큰 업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광주 시민분들이 그날 좀 많이 파, 찾아와 주셔서 경기장에 저희 선수들한테 좀 힘을 좀 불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좀 많이 좀 찾아와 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저희 우승했다고요. <laughs>
이렇게 저희 광주FC 방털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. 그 이 애장품은 저희 마지막 홈 경기인 시월 구일 날 뭐 찾아오신 팬분들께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거는 팬분들이 계셨기에 할 수 있었고 다음 시즌에도 이렇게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